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고령화 시대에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두 번째 시간, 어, 주제는 건강하게 살자입니다. 자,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뭐, 모든 일들이 귀찮아집니다. 움직이기를 싫어하죠. 그리고 어, 건강을 위한답시고 뭐 보양제나 드시고 또는 건강 보조식품 같은 거 이런 것들로 어, 일괄하는 게 태반일 겁니다. 우리가, 우리가 어린 시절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나이 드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그 옛날엔 그 추워도 십 리, 이십 리 길은 가볍게 걸어 다녔습니다. 그러면서도 감기가 그렇게 심하게 들지 않았어요. 그리고 우리가 어린 시절을 회상을 해보면은 어, 몸에 상처가 나더라도 흙, 흙을 뿌려도, 흙을 뿌려도 우리가 덧나지 않고 그러한 시대를 우리가 살았지 않습니까? 자, 그런 걸로 비추어 보면은 지금은 우리가 너무 이 문화가 발전되고 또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정말로 너무 움직이기를 싫어합니다. 잠시 계단도 내려가지 않고 엘리베이터를 탄다든지 에스컬레이터를 탄다든지, 그 다음에는 땅이라고는 우리가 밟아보지 못합니다. 시멘트 바닥, 콘크리트 바닥 또는 음, 아스팔트 같은 이러한 길만 걸었기 때문에 땅에서 올라오는 좋은 기운이라든지 이런 것을 받지 못합니다. 또는 대기는 어떻습니까? 가을이 되면은 천고마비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찐다 그랬는데 이 하늘은 맑지 않습니다. 정말로 밝은 하늘을 보려고 그러면 일 년 내내 몇 번 되지 않습니다. 황사 또는 각종 매연 이런 걸로 해고 대기가 다 오염됐죠. 땅도 이제는 많이 황폐화되었습니다. 우리가 어린 시절에 보면은 시금치도 또는 상추도 우리가 이렇게 뿌려보면은 하얀 진액이 나왔는데 요즘은 그런 진액을 찾아볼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저도 이제 채소도 좋아하고 이런데 오래 사는 길만이 우리가 많이 찾고 개발을 해야 된다. 많이 움직이셔야 됩니다. 우리가 건강은 돈 주고도 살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오직 나의 어떤 그, 음, 부지런함과 또는 인내와 또는 이런 고통 없이는 절대 건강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암에 걸리더라도 암과 친구가 되고 나는 암, 나는 암 환자가 아니야. 그냥 암의 친구야. 이러면서도 평상시에 하던 운동 그대로 하고 또는 그러한 마음 자세를 가짐으로써 암을 극복한 사례도 많습니다.
자, 예를 든다면 병원에서 암 진단을 받았어요. 사형 선고를 받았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병상에 누워서 하루하루 식물인간처럼 보내다가 돌아가시는 예, 고통스럽게 돌아가는 예도 있고, 어떤 분들은 산속 깊은 곳에 가서 자연과 함께 자연의 일부분이 되어서 풀뿌리나 캐묻고 또는 거기에서 자라나는 기타 이름도 모르는 약초들도 먹으면서 회복되는 사례 많지 않습니까? 이런 걸로 비춰봤을 때 우리가 정말로 자식들에게 골골한 부모의 모습보다는 건강하고 튼튼한 부모의 모습을 바라실 겁니다. 그러한 자녀들을 위해서라도 그렇고 또 나 자신을 위해서라도 건강히 하지 않는다면 생각 자체가 우리가 건강한 생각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한마디로 건강한 육체를 가져야만이 우리가 건강한 사고도 가질 수 있다. 우리가 건강한 육체를 가져야만이 비로소 너그러운 마음이 생깁니다. 이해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고 긍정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러한 긍정적인 마음이 생겨야 이 시대에 사는 젊은이들 이해할 수도 있고 그 친구들과 소통할 수 있기 때문에 건강한 삶이야말로 건강한 정신을 심어주는 바로 첩경이다. 그 다음에 그러한 것들이 건강한 육체와 건강한 정신 이런 것들이 수반돼야만이 여러분들의 노년은 아름다운 삶을 영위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계속해서 이러한 짧게, 이 영상이 너무 길어도 재미가 없다 하더라고요. 길게 하니까 또는 뭐 잘 보지도 않고 중간에 이제 잘 보지도 않고 이러시는데, 그래서 앞으로는 짧게 짧게 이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같이 이 주제에 관해서 노년, 노년층에 관해서 다시 한 번 더 강조를 하고 같이 이 해법을 한번 풀어볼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